삼십 번 문제는 문맥을 찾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책에서 이미 공부했듯이 가장 쉽게, 가장 빠르게 풀 수 있는 문제 유형입니다. A열에서는 allow가 세 번 반복되고 있고, B열에서는 frustrated가 세 번 반복되고 있고, C열에서는 fulfilling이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. 그러나 우리가 책에서 봤듯이 문제의 함정이 C열에 있는 경우가 많으므로 C열에서는 fulfilling과 ignoring이 모두 답이 될 수 있음을 고려해야 합니다. 삼십 번 문제 본문을 보게 되면 일단 A열과 B열은 놔두고 C열의 ignoring과 fulfilling 중에서 답이 ignoring이 됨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일단 우리는 allow와 frustrated와 ignoring이 있는 일 번이 답이 됨을 표시하고 모든 문제가 풀고 난, 풀리고 난 다음에 반드시 B열과 A열 순으로 검토가 이루어져야 합니다. 삼십일 번 문제는 시험에서 통상 가장 어렵다고 말하는 빈칸 채우기 문제가 되겠습니다. 빈칸 채우기 문제는 이미 책에서 여러 번 강조했듯이 빈칸이 맨 앞줄에 있거나 맨 뒷줄에 있는 경우, 또 빈칸이 한두 개의 단어가 아니고 구나 절인 경우 주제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사실 빈칸 채우기 문제가 아니고 주제 찾기 문제라고 말한 것이 있습니다. 기억하시죠? 자, 삼십일 번 문제의 경우에는 빈칸이 맨 앞줄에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주제와 직접적으로 연관되어 있습니다. 따라서 이 문제는 빈칸 채우기 문제임과 동시에 주제 찾기 문제입니다. 주제를 찾는 요령에 의해서 보면 맨 밑에 빨간색 언더라인이 말하는